여러분, 오늘 하루 주식장 보면서 이게 꿈인가 생신가 하셨죠? 네, 코스피가 4010.41로 마감했습니다. 그 많던 빨간불은 다 어디 가고 오늘은 완전 빨간 맛이 아니라 파란 맛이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방송 들으면 여러분은 첫째, 코스피가 왜 이렇게 떨어졌는지 확실히 이해하고, 둘째, 내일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전략까지 챙겨가는 주식계의 인사이트 부자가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코스피가 떨어진 이유 세 글자로 요약하면요. 복합 쇼크. 먼저 달러 강세가 문제였어요. 엔화는 약세로, 원화는 출렁출렁. 외국인 투자자들이 아, 원화 불안한데? 하면서 우리 시장에서 자금 일부를 회수했죠. 이게 바로 환율발 자금 이탈입니다. 두 번째, 미국 기술주 조정의 여파가 한국까지 왔습니다. 특히 나스닥의 반도체주들이 쉬어가니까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 오늘 나 좀 쉬자 하고 조용히 눕는 분위기였어요. 세 번째는 중국 리스크, 중국의 소비 둔화, 부동산 침체. 이게 우리 수출 전망을 흔들었죠. 그러니 외국인들은 한국은 수출 국가니까 위험하다 하며 포지션을 줄인 겁니다. 그럼 내일은 어떨까요? 일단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하락은 조정이지 붕괴가 아닙니다. 내일 시장의 키포인트는 두 가지예요. 첫째, 환율 안정 여부. 원달러가 1,450원을 넘느냐 아니냐가 핵심이에요. 넘지 않으면 외국인 수급이 돌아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둘째, 반도체 수급 회복 기대. 오늘 SK하이닉스가 잠깐 흔들렸지만 AI 수요는 여전히 탄탄하죠. 그래서 내일은 반도체 소폭 반등 가능성도 염두에 두세요. 그렇다면 투자 대책은요? 오늘의 키워드 두 개만 외우세요. 현금 30%, 분할 매수 70%. 지금은 무리하게 들어갈 때가 아니라 조정 구간에서 조금씩 천천히 모아가는 시기입니다. 특히 삼성전자, 카카오, 현대차 같은 시총 상위주는 이미 value가 조정되어서 다시 반등을 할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의 결론, 공포 속에서도 전략은 유효하다. 시장은 흔들려도 우리의 판단은 흔들리지 말자고요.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내일도 주식계의 웃음과 돈 둘 다 챙기는 김추선이었습니다.